지금 호르몬에 대한 중요성이 너무 많은데 지금 2년 정도 먹다 끊으셨잖아요. 환자분들이 호르몬 먹다가 유방암 걸린다고 그래가지고 중간에 먹다 다 끊어요. 그게 좀 약간 손해보는 일이거든요. 굉장히 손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간단히 해드릴게요. 폐경 진단, 호르몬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검사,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을 왜 먹어야 되는지, 또 여성 호르몬 종류마다 다양하고 안면 홍조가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유방암. 유방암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궁이 있는 사람들은 여성 호르몬하고 황체 호르몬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럴 경우 8년 이상 먹었을 때 유방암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증가해요. 자궁 적출하신 분들은 여성 호르몬만 먹거든요. 그럼 그럴 때는 15년을 먹어도 유방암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요. 전신에 생긴 암들이 있잖아요. 그런 암에 대한 30%가 예방이 돼요. 그래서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줄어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심장마비, 뇌졸중, 뇌출혈, 심혈관계 질환에 의한 사망률을 50% 줄여요. 그 다음에 폐경이 된과 동시에 이게 근감소랑 골다공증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부러지고 근육이 없으니까 유방 처지고 뭐 피부 처지고 콜라겐 떨어지고. 그래서 우리 골다공증 첫 번째 치료제가 뭐냐면 여성 호르몬이에요. 칼슘과 비타민 D가 아니에요. 여성 호르몬을 먼저 보충을 하고 그 다음에 칼슘과 비타민 D. 나이 드신 분들은 칼슘과 비타민 D 골다공증 약 드셔야 돼요. 근데 지금 50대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고지혈증. 고지혈증 왜 중요하냐면 뇌졸중, 정맥, 혈전증, 성생활, 그 다음에 소변 자주 마려운 거, 밤에 소변 보는 거, 성교통, 골다공증, 근감소, 우울감, 인지기능, 편두통 이런 것까지 이게 다 영향이 있어서 여성 호르몬이 줄면은 LDL이 증가되고 HDL 감소된다. 그러니까 고지혈증 생긴 리스크가 높아진다.
지금 좀 아무런 질환 아까 1, 2년 됐는데 지금부터 먹으면 괜찮아지는.
그렇죠. 60세가 넘으면 제가 안 줘요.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 receptor 수용체가 있거든요. 여성 호르몬 수용체 알파, 베타가 있는데 얘네들이 젊었을 때는 알파가 높다가 나이 들면 알파가 줄어요. 그래서 호르몬을 먹으면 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60세가 지나고 나서 호르몬제를 갑자기 시작한다. 그거는 굉장히 risky한 거죠.
지금부터 60세까지 먹어야 되니까 저는 끊어야 돼요.
아니죠. 50대에서부터 먹으면 79세, 80세 이상까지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50대를 그냥 보낸다. 호르몬제를 안 먹고 보냈어요. 그럼 60대 돼서 아, 주변에서 다 먹는데 나만 안 먹어가지고 먹어야지. 근데 그때는 좀 늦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성 호르몬이 하는 일이 전신적으로 지방대사, 혈전, 혈관 확장, 항산화, 항노화 이런 거랑 다 관련이 되고 당뇨도 예방이 돼요. 그 인슐린 저항성에 관련된 거를 조절해요. 최근에 항노화 연구에 의하면 평생 내가 인슐린에 노출된 것 정도에 비례해서 노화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는 항노화학자 위드 싱클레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는 젊었을 때부터 메트포르민이라고 하는 약을 먹어요. 그거는 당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장에서 혈당 흡수를 줄여주고 간에다 혈당을 쌓아놓는 걸 억제시키는 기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맡기라고 얘기했잖아요. 3개월에 한 번만 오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호르몬제를 안 드시는 것 같아서 아, 이분은 빨리 먹여야지.
네네, 네, 먹겠습니다.
강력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대신에 못 먹는 사람이 있죠. 유방암이 있으면 못 먹어요. 유방암을 치료하고 완치가 됐어도 못 먹어요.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사람은 집안에 혈전, 뇌경색 가족력이 있거나 내가 지금 간 기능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럴 때는 혈전의 리스크가 많아지기 때문에 약도 바꾸거나 용량을 줄이거나 간헐적으로 먹거나 또는 안 먹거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필요한 유방검사하고 밑에 유방 초음파 마저 하시고.